제가 이거 십 년 전에 알았더라면 지금처럼 모공이 넓어지지 않고 여드름 흉터도 많이 생기지 않았을 텐데 너무 후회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여드름을 없앨 수 있는 정말 효과적인 무기를 알려드릴게요.
이게 사람들이 자꾸 안 되는 거에다가 꿈을 갖다 놓고 왜 안 될까라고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도 피부과 가면 막 시술 같은 거 받잖아요. 막 없애기 위해서.
달라질 것 같아요?
안, 안 달라지나요?
그때 약간 그런 느낌이 들 뿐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여드름이 어마어마하게 났었어요. 제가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도 가지고 있고 현재 화장품 업계에서 오 년 정도 일하고 있는데 화장품이 아예 효과가 없는 건 아니지만 이순이에요. 이 영상을 보는 구십 퍼센트는 실천하지 않을 텐데 그런 분들에게 증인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무드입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나 제 구독자분들은 아실 텐데 제 피부를 보면 여드름 흉터가 많고 모공도 많이 넓어져 있잖아요. 지난 십 년 동안 여드름 모낭염과의 싸움의 흔적이 쌓이다 보니 이렇게 되었어요. 제가 중학생 때는 담임선생님이 저를 교무실로 불러서 어머니한테 얘기해서 피부과를 가보라고 할 정도로 어렸을 때부터 여드름이 어마어마하게 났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진짜 아까운데 엄마가 애터미 화장품 쓰면 여드름이 없어진다는 영업을 당해서 애터미 화장품을 사왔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애터미 화장품 바른다고 여드름이 없어지진 않았고, 또 부모님한테 쫄라서 그 당시에도 비싼 피부과 레이저 치료도 받고 막 박스에 광고 붙어있는 여드름 한의원도 다니면서 침 맞고 한약 먹으면서 밀가루도 끊어봤는데 진짜 효과가 미미했어요. 여드름 나본 사람이나 심한 지성 피부라면 공감할 텐데 피부 안 좋으면 되게 스트레스 받고 자존감 떨어지잖아요. 저는 중학생 때부터 그랬어서 정말 지긋지긋한 병을 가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왜냐면 저에게 무기가 생겼기 때문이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여드름을 없앨 수 있는 정말 효과적인 무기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피부 고민이 있는 분이실 텐데 이 영상에 나오는 방법 꼭 실천해 보세요. 삶의 질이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효과를 봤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이 영상을 보는 구십 퍼센트는 실천하지 않을 텐데 그런 분들에게 증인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피부과 함익병 선생님 아시나요? 피부과 경력만 삼십 년이 넘으셨다는데 정말 많은 여드름 환자 케이스를 봐왔을 거잖아요. 이 함익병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잠시 보고 가시죠.
들 뿐이에요.
근데 어떻게 관리가 됐지?
이게 사람들이 자꾸 안 되는 거에다가 꿈을 갖다 놓고 왜 안 될까라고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도 피부과 가면 막 시술 같은 거 받잖아요. 막 없애기 위해서.
달라질 것 같아요?
안, 안 달라지나요?
그때 약간 그런 느낌이 들 뿐이에요.
여드름이 안 나게 하려면 일단 피지 분비를 줄일 순 없지만 더 느, 어, 있어요?
줄일 수 있어요.
먹는 약이다.
먹는 약, 바르는 약이다.
그러면 그 먹는 약을 먹으면은 확실히 피지 분비를 좀 줄인다.
확실히, 아니 확실히 백 퍼센트 줄어요. 그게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큰 소리 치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멍을 좁히고 있는 요인들이 대부분 구멍 주위에 있는 각질이 두터워져서 그래요. 피지가 많이 나오면 균들이 많이 살겠죠.
먹을 게 많아요. 네.
피 아크네라고 하는 여드름균이 주식이 피지야.
음?
그 얘들 열심히 먹고 이제 나면 배설물을 배출할 거 아니에요. 그 배설물이 각질을 두껍게 만들어요.
음.
그렇구나. 걸로 하나요?
일단 약 먹어야죠.
아, 약부터 먹고.
발라야 돼요. 여드름은 내과 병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약 먹어야 돼요.
함익병 선생님이 말을 정말 시원하게 잘하시죠? 저는 함익병 선생님의 여드름 책을 한 번에 다 읽을 정도로 정말 흥미롭게 봤어요. 심한 트러블 피부인 저의 경험과 함익병 선생님의 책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여드름 없애는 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도 가지고 있고 현재 화장품 업계에서 오 년 정도 일하고 있는데 화장품이 아예 효과가 없는 건 아니지만 이 순위예요. 일 순위는 뭐냐면 바로 약입니다. 여러분, 손바닥에 여드름 난 적 있나요? 손바닥에 여드름이 나지 않는 이유는 손바닥에 피지선이 없어서예요.
인간의 몸에는 피지선이라는 게 있는데 이 피지선이 분포하는 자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드름이 나는 근본적인 이유는 피지샘에서 피지 분비가 정상적이지 않게 과다하게 분비돼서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만 원짜리 화장품을 바르면 피지가 조절될까요? 아닙니다. 약을 먹어야 합니다. 여드름은 이소티논이라는 약을 먹어서 피지 분비를 줄여서 치료하는 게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이소티논은 쉽게 말해서 피지선을 줄여주는 약이에요. 지금까지는 계속 나오는 피지를 닦고 관리하기만 했다면 이소티논은 아예 피지가 덜 나오게 만드는 거죠. 저는 복용을 시작하고 이 주차부터 효과를 느꼈어요. 기름진 정도가 확 줄어들고 사 주차 때부터는 새로운 여드름이 확 줄어들어요. 그렇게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꾸준히 복용하다 보니까 점점 거울을 볼 때마다 제 얼굴이 좋아지는 게 느껴졌어요. 저는 지금 오 년 정도를 먹고 있는데 여드름이 나는 빈도가 진짜 확 줄었어요. 제가 이걸 십 년 전에 알았더라면 지금처럼 모공이 넓어지지 않고 여드름 흉터도 많이 생기지 않았을 텐데 너무 후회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세수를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이소티논만큼의 효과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확실한 치료법이 있는데 사람들이 왜 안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이유는 병원 가기 귀찮아서예요. 많은 사람들이 막상 시간 내고 병원 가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피부과 가면 괜히 돈 많이 쓸 것 같은 걱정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꿀팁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병원에 직접 가서 설명을 들어보고 처방도 받고 그 약을 먹고 효과를 좀 보는 거를 직접 경험하는 걸 추천. 그 다음부터는 닥터나우라는 어플을 깔아서 여드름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처방전 신청하고 근처 약국에 모바일로 처방전 보내서 근처 약국에만 가서 닥터나우로 신청했습니다, 이 한마디만 하면 바로 약을 받아올 수 있어요. 저는 지금 그렇게 엄청 편하게 약을 받고 있습니다. 닥터나우 어플 보면 최저가로 정렬도 가능한데 이소티논 처방비가 삼천 원대예요. 제 근처 피부과 가서 이소티논 일주일치만 처방받아도 이만 원 달라고 하던데 그에 비하면 정말 저렴하게 처방받을 수 있어요.
또 가격이 계속 변동될 수는 있겠지만 닥터나우 어플 내에서도 의사분들이 최저가 경쟁을 해서 그런지 확실히 주변 병원에 비해서는 쌉니다. 그리고 왕복으로 병원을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아낄 수 있고 병원 가서 기다리는 시간도 아낄 수 있어요. 귀찮음도 해결하고 돈과 시간도 아낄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정말 추천합니다. 광고이면 좋겠지만 광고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로 사람들이 약을 안 쓰는 이유는 부작용이라고 생각하는데 인터넷에 이소티논 부작용 얘기가 너무 많아요. 간 손상, 우울증, 탈모 이런 글들 보면 무서워서 시도를 꺼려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오 년 동안 꾸준히 먹은 산 증인으로서 저의 후기를 얘기하자면 피지 분비가 줄어들어서 입술이나 눈이 평소보다 건조해지는 것 말고는 다른 부작용은 못 느꼈어요. 솔직히 입술 건조해서 립밤 바르는 게 여드름 나는 것보다 낫잖아요. 함익병 선생님도 일 년에 백 알 정도는 먹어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여드름약을 끊으면은 또 여드름이 계속 다시 난다고 하는데 그럼 약을 계속 먹어야 돼요?
네. 그거 당연한 얘기죠. 그럼요. 적당.
아, 용량을 적당하게.
이 약을 알약 개수를 정확하게. 일 년 안에 백 개 정도는 먹었을 때 어떤 혈액학적인 변화가 별로 없더라.
음. 일 년에 백 개면은 하루로 따지면
그 백 개를 언제 주로 많이 먹겠어요? 피지가 많이 나오는 계절이 있죠. 지금부터 시작해서 가을에 찬바람 불 때까지.
그래서 보통 여름에서 가을 넘어가는 시기에 하루 한 알씩 또는 건조함 컨디션 봐가면서 조절하면서 먹으면 부작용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제가 이소티논을 먹으면서 공부하고 터득한 꿀팁들을 공유 드릴게요. 첫 번째로 공복에 먹지 말고 식사 후에 먹어주세요. 그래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 입술 보습제는 필수예요. 저는 양치 후에 꼭 이런 립밤을 바릅니다. 립밤은 싸게 다이소에서도 파니까 꼭 활용해보세요. 세 번째로 이소티논은 총 복용량이 중요해서 하루 한 알 또는 이틀에 한 알 정도 컨디션을 봐가면서 조절하면서 최소 삼 개월은 먹어보세요. 많은 분들이 이제는 아실 텐데 솔직히 타고난 피부는 뭘 먹어도 뭘 발라도 여드름이 안 납니다. 근데 이건 유전이라서 저희가 어떻게 뭐 할 수는 없고, 그런데 스트레스도 여드름이 나는 직접적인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피지가 늘어나는 원인들.
일 번이 조상 탓이에요. 그래서 유전적으로 피부가 지성인 사람은 무조건 사춘기 이전부터 여드름 시작돼요.
음.
제이 차 성징이 월경이나 뭐 변성기로 나타나지 않고 <laughs> 여드름으로 나타나요.
여드름으로.
그 다음에 이 번은 스트레스예요.
왜, 왜 그런 거예요?
우리 몸의 구조가 그렇게 되는데 우리 몸에 내분비 체계가 있어요.
네.
뇌하수체라는 게 있어요. 거기서 에이씨티에이치 이런 게 나와요.
음.
부신피질 호르몬을 자극하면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나와요.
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죽지 않고 버티잖아요.
그쵸.
그게 스트레스 호르몬 덕분이에요.
아.
그게 우리 몸을 견디게 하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근데 걔가 뭔가 피지 분비를.
스트레, 그게 스트레스 호르몬이 코르티졸 호르몬인데 피지 분비를 늘려요.
그래서 저희는 약을 먹으면서 스트레스 관리를 최대한 해야 여드름이 덜 나게 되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웨이트 운동을 추천드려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요즘 관리하는 남자 대부분은 헬스를 다 하는 것 같던데, 이 헬스가 가성비도 좋고 몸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풀려서 정말 최고의 운동인 것 같아요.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사 개월 동안 빡세게 운동을 해서 보디빌딩 대회에 나간 적이 있었는데, 이때 배운 경험을 바탕으로 저 같은 일반인도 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다른 영상으로 만들어서 알려드릴 테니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소티논이 지금 저의 피부를 지켜주는 무기인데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고생했던 이유는 단 하나예요. 근본적인 치료를 하지 않았던 거죠. 이소티논을 먹어서 과다 피지 분비를 조절하는 것이 여드름을 없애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지금도 피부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 저는 그 마음 정말 공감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더 이상 시간과 돈과 정신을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바로 용기 내서 피부과 가보시거나 제가 알려드린 닥터나우 어플 사용해서 이소티논 꼭 복용해보세요. 저 같은 심한 트러블 지성 피부도 효과를 봤으니 웬만한 분들은 다 효과 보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효과를 보시는 분이 한 명이라도 계시면 저는 정말 흐뭇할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모낭염으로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모낭염을 시원하게 없앨 수 있는 방법도 다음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